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장학재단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인사부 김영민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채용 설명회에서는 이제 기관 개요, 채용 개요, 기타 사항 순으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관 개요입니다. 저희 한국장학재단은 학생과 청년의 꿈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설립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서 설립이 되었고, 설립 목적은 대학생 학자금 지원 제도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경제적 여건에 관계없이 누구나 고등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핵심 가치는 공정, 혁신, 창의, 신뢰입니다. 주요 연혁입니다. 2009년 5월 한국장학재단이 설립되었고 이경숙 초대 이사장님이 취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7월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을 시행했습니다. 2010년은 취업 후 상환 학자금 상환 특별법이 제정되었고 취업 후 상환 학자금을 시행하였습니다. 2012년은 국가장학금을 시행하였고요. 2017년 3월에는 제1호 대학생 연합생활관을 개관했습니다. 지금은 그 1호 생활관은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2018년은 재단법을 개정해서 기존에는 고등교육이라고 해서 대학생이랑 대학원생을 지원했었는데 초중고생까지 지원 대상을 확대하였습니다. 2019년에는 복권기금 장학금을 시행하고 창업지원형 기숙사를 개소했습니다. 참고로 창업지원형 기숙사는 기존의 주거 공간에서 이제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창업까지 같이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2023년 1월 배병일 이사장님이 취임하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연혁은 재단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인력 및 예산입니다. 2009년부터 2023년까지 좀 시계열적으로 표시를 했는데 정원 기준으로 2009년 110명으로 시작해서 2023년 현재 524명의 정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산을 보시면 2009년에 2조 900억여 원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2023년 현재 9조 4천억의 규모의 이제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예, 저희 조직도인데 4개 본부, 19개 부서, 1개 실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직제를 좀 조직도를 좀 보시면 장학인재본부, 금융복지본부, 경영혁신본부, 청년지원본부, 그리고 독립적으로 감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학인재본부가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장학사업을 수행하는 부서들이 모여 있고요.
여기서 이제 초중등 장학부라고 해서 아까 전에 재단법을 개정해서 초중고생으로 확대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이에 대한 일환으로 초중등 장학부가 있고 고졸 취업 장학부 이제 이렇게 좀 새롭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복지본부가 대출 사업을 주로 수행하는 부서들을 모아놨습니다. 뭐 학자금 대출부, 학자금 상환부, 신용지원부 이렇게 되어 있고, 디지털 전략부는 이제 IT 업무를 수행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영혁신본부는 이제 경영지원본부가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기획재정부, ESG혁신부, 인사부, 경영지원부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년지원본부는 약간 고객 접점에 있는 부서들을 모아놨다고 보시면 되고, 그 지역센터가 있어요. 전국적으로 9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이 이제 창업지원형 기숙사가 있는 공간이고요. 나머지 경기, 강원, 충북, 전북까지 해서 9개 센터가 이제 있고, 여기에서 약간 그 대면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2023년 예산입니다. 올해 예산은 총 이제 9조 4천억 여원이고, 국가장학 사업으로 한 5조, 학자금 대출 사업으로 3조 8천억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말씀드리면, 뭐 저희 재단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예산 구조를 보면 이제 이 기관이 어떤 사업을 중점적으로 수행하고 있거나를 아실 수 있거든요. 이제 보시면 국가장학 사업 5조, 학자금 대출 사업 3.8조 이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 또 경영공시 시스템 그 경영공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제 그 예산을 5개년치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국가장학 사업도 쪼개서 볼 수 있겠죠. 최근 5개년간 어떻게 비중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다. 이제 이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채용 개요입니다. 네, 저희 채용은 주로 이제 신입직 채용, 체험형 청년 인턴, 수시 채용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지금 현재 수시 채용은 이제 뭐 별정직이라고 해서 무기계약분들, 기간제분들을 채용할 때 이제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하고 있고요. 저희가 올해 들어서 좀 많이 바뀐 부분은 신입 직원을 채용할 때 작년까지는 채용형 인턴을 채용했었습니다. 채용형 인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채용 인턴으로 먼저 입사를 하시면 몇 개월 동안에 이제 인턴 기간을 줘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동안 근무를 하셨고, 3개월 동안 근무를 하신 후 전환 평가를 거쳐가지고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그런 제도였는데, 그렇게 해버리면 이제 일반 분야로 오신 분들은 대구 타지로 와가지고 3개월 동안 이제 거주에 좀 불편함도 있으시고, 뭐 그리고 저희가 또 아무래도 이제 고용에 대한 불안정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종합직 채용으로 올해부터 좀 바꿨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채용 현황인데 이거는 채용형 인턴 기준이고요. 2022년 같은 경우는 총 한 3,400여 명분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경쟁률은 한 107대 1 수준입니다.
예, 채용 절차입니다. 공고 및 접수, 서류 전형, 필기 전형, 실무 면접, 심층 면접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세부적인 과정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공고 및 접수입니다. 저희는 이제 지원서 접수 기간을 16일 이상으로 두어서 좀 지원자분의 편의성을 좀 강화했고요. 그리고 직무기술서도 이제 같이 올려놨거든요. 그거를 보시면 재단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입사하시는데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어떤 지식, 어떤 기술, 어떤 태도가 필요하신지 좀 명시가 되어 있어서 이 점에 좀 착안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공기관이 그렇지만 저희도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성별, 연령, 학력, 전공, 가족관계, 신체 조건 이런 거를 보지를 않습니다. 서류 전형입니다. 이제 PPT에는 없는 내용인데 저희한테 지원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영어 어학 점수가 일정 기준을 충족하셔야 되거든요. 뭐 토익, 토스, 오픽, 토플 이런 것들을 보는데 토익 기준으로는 800점 이상 충족하셔야지 이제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 외에는 서류 전형은 저희가 적부심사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자기소개서에 뭐 분량을 충족하는지, 그리고 이제 자기소개서의 질문 문항과 좀 무관하게 답변을 하는지, 그런 불성실 기재자를 제외하고는 다 서류 전형은 이제 합격을 시키고 있습니다. 필기 전형에 이제 기회를 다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채용형 인턴도 그렇고 올해 종합직 채용도 그렇고 이제 필기 전형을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필기 전형입니다. 저희는 이제 직업기초능력평가랑 직무수행능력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직업기초능력평가가 이제 흔히 아시는 NCS입니다. 작년이랑 유사하게 이제 갈 것 같고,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자원관리, 조직이해 이렇게 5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업능력평가는 이제 통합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5급 일반행정이랑 5급 IT 개발 운영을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일반행정 같은 경우는 경영, 경제, 민상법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는데, 아까 상담 부스 운영했었을 때 좀 많은 질문들이 이거를 다 준비하기 너무 어렵다, 이제 그런 부담을 말씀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금융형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경영 경제의 비중을 좀 많이 좀 높여서 출제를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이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T 개발 운영은 프로그래밍, DB, 데이터베이스, 자료구조, 정보 보안으로 출제하고 있고, 4개 분야 좀 균등하게 작년에는 출제했었습니다. 실무 면접입니다. 실무 면접은 PT 면접이랑 토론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그 토크콘서트에서도 좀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 PT 면접이나 토론 면접은 작년 같은 경우 한 개 문제를 각각 출제를 해가지고 일단 면접 보러 오시면 면접 과제 준비실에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한꺼번에 드립니다. 이제 작년에는 한 50분 정도 드렸고요. 그 50분 안에 이제 PT 면접이랑 토론 면접을 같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 PT 면접은 저희가 큰 종이를 전지를 별도로 드릴 건데 거기에다가 그 주제에 대해서 뭐 자기의 이제 생각을 이제 정리해서 쓰시면 되고, 뭐 형식은 뭐 보고서 형식으로 쓰셔도 되고 PT 형식으로 쓰셔도 되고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1대 다로 면접을 보시는 거고요. 면접 시간은 총 10분 정도 진행합니다. 그래서 한 6분 정도 이제 자기가 본인이 작성한 이제 내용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한 4분 정도 평가위원분이 질의응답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토론 면접 같은 경우는 작년에 6명 한 개조로 구성을 했고요. 이제 토론 면접이라고 해서 이제 찬반을 나누지는 않고 약간 토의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아까 전에 과제 준비 시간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시간 동안 이제 빈 종이를 드릴 텐데 거기에다가 그 주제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좀 다 이제 쓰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들어가 가지고 토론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이것도 작년에는 한 45분 정도 진행을 했었고, 이제 지원자 분들끼리 이제 대화 토론을 하시는 거를 면접위원분들이 관찰을 하시고 이제 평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마지막에 간단하게 질의응답하기도 했고요. 네, 이때는 이제 논리적으로 사고를 하는가, 소통 능력은 어떤가, 그리고 뭐 태도라든지 자세, 이제 이런 부분들을 평가를 합니다. 네, 심층 면접은 <clears throat> 지원자분께서 이제 입사 지원서를 쓰시잖아요. 거기에 보시면 경력상, 경험상, 교육상, 뭐 자기소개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질의응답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심층 면접 틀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맨 처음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습니까? 뭐 어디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까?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이제 그런 틀로 진행이 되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입사 지원서를 보시면서 평가위원분들이 추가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직무 전문성, 창의성, 협업 능력, 소통 능력 이 네 가지를 좀 저희의 코사프형 인재라고 좀 정의를 하고 있고요. 네, 아까 토크 콘서트 때도 제가 좀 강조를 했지만 협업 능력, 소통 능력을 이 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는 이제 채용을 할 때 이전 지역 인재를 할당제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지역 인재의 그 범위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 기관이 이제 대구로 본사가 대구에 있거든요. 이제 대구에 인전한 공공기관은 대구 경북 소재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할 경우 이전 지역 인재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총 21명 채용을 할 거고 일반 행정에 14명인데 그중에 일반은 7명, 이전 지역은 7명 채용할 계획입니다. IT 개발 운영도 이제 7명 채용할 계획이고요. 한마디로 이제 대구 경북 소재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경우 이전 지역 인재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공기관 의무 채용 비율을 매 연도별로 정부에서 지정을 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30% 이상, 신규 채용 인원의 30% 이상은 이전 지역 인재로 채용하라라고 했습니다. 저희 재단은 작년에 총 40명을 채용했고요. 그 중에 18명, 총 45%가 이전 지역 인재로 채용이 되었습니다.
네, 기타 사항입니다. 저희 직급 체계는 6직급 체계입니다. 이제 신입을 채용할 때는 이제 5급이랑 6급을 채용을 하고요. 5급이 뭐 쉽게 생각하시면 대졸 수준, 6급이 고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위 같은 경우는 본부장, 부장, 실장, 팀장, 센터장, 팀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호칭도 물어보시는데 호칭은 맨 처음에 입사하시면 주임, 주임, 대리, 과장, 차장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승격 최소 직급 연차는 직급별 좀 상이한데 5급이 대졸 수준이니까 5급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5년이 지나야지 승격하실 자격이 되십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신입 사원 이제 초임인데 2022년 기준으로 약 한 4,400만 원 정도 됩니다. 평균 보수는 이제 7,960만 원이 되고요. 이거는 다 그 경영공시 시스템의 홈페이지에 이제 게재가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복리후생입니다. 복리후생은 거의 모든 공공기관이 다 비슷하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동아리 활동이 되게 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예, 신규 동아리도 잘 생기고요. 어떤 직원이 만약에 뭐 꽃꽂이에 관심이 생겼다라고 하면 좀 마음 맞는 직원들을 모아가지고 꽃꽂이 동아리 하기도 하고, 작년에는 저도 이제 커피 동아리에 가입을 해가지고 예, 좀 커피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웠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직무 역량 향상을 위해서 이제 뭐 5급으로 들어오시면 거의 학사시잖아요. 이제 대학원을 지원하고 있고, 혹시나 6급 직원으로 들어오시면 고졸이시니까 이제 대학교 이제 학비를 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코로나로 잘 못하고 있긴 하지만 이제 우수 직원을 선발해가지고 단기 국외 연수도 지원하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자기 능력 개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어학이 부족하다 하면 어학, 뭐 자격증, 뭐 OE 능력이 부족하다 하면 그에 관련된 자격증, 이제 그런 자격증을 따는데 취득하는 비용을 좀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일생활 균형 가족 친화 제도가 되게 잘 돼 있다고 생각해서 전 따로 넣었는데, 이제 가족 친화 인증을 공공기관은 매년 받아야 돼요. 저희는 이제 뭐 당연하게도 이제 매년 받아가지고 13년 연속 가족 친화 인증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2021년에 대구광역시에서 주최하는 가족 친화 경영 모범 사례에서 이제 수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좀 세부적인 내용을 보시면 이제 특히 여성, 남성 직원도 그렇지만 여성 직원분들한테 더 해당이 되실 거예요. 그 임신기, 출산기, 육아기로 좀 기를 나눠가지고 각 기별로 이제 이렇게 지원하는 제도들이 촘촘히 좀 구성되어 있다는 게 저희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직원의 일가정 양립을 위해 가지고 유연근무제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시차 출퇴근제, 근무시간 선택제를 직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걸 좀 가끔씩 물어보시는데, 시차 출퇴근제는 이제 매일 근무하는 시간은 똑같아요. 8시간 똑같은데 보통은 9 to 6잖아요. 9시 출근, 6시 퇴근인데 뭐 9시 30분 출근, 뭐 6시 30분 퇴근 이런 식으로 유형이 좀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한테 해당되는 유형을 선택해서 이제 시차 출퇴근 하시는 거고, 근무시간 선택은 주당 40시간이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일별 근로시간을 좀 근무 시간을 다르게 해서 하는 건데 이것도 직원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조직문화 활성화에서는 사내 동아리 아까 좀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여직원 휴게실이라든지 저희가 또 본사 로비에 도서관이 있어요. 도서관에 또 신간도 좀 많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직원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비에 이제 그 사내 카페테리아가 있어가지고 아침마다 직원들이 좀 커피 마시는데 많이 쓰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잘 못하고 있긴 하지만 가족 참여 문화 행사도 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한국장학재단 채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 편하게 부탁드립니다.
협업 능력이랑 소통 능력을 조금 더 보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게 비중의 차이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사실 그 말씀드린 인재상 4개 착안해가지고 평가 항목들이 있고 그 항목들의 비중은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제 약간 개인적인 의견을 넣어가지고 이제 재단에 들어와서 필요한 능력이 이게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고, 협업 능력, 소통 능력은 제가 하는 채용 업무만 하더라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맨 처음에 예산이 있는지 예산팀과 협의를 해야 되고, 뭐 인건비 관련해서는 또 복지팀과 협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사무 공간이 있는 또 관련 이제 총무 업무를 하는 그런 팀과 협의를 해야 되고, 뭐 전산 자산도 뭐 컴퓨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좀 미리 확보할 수 있도록 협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채용 대행업체가 만약에 채용 대행업체랑 같이 운영을 하는 채용이면 그 채용업체 담당자랑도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뭐 규정 개정할 때는 또 규정 담당하는 팀과 얘기를 해야 되고, 한마디로 이제 혼자서 일을 할 수는 없거든요. 어느 부서 어느 팀을 가든지 혼자서 일은 할 수 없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상대방을 설득하면서 좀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통 능력이라든지 협업 능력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또 저희는 이제 순환 근무를 이제 2년마다 하고 2년 이상 근무하면 이제 이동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좀 두루두루 일을 하려면 좀 다양한 이제 좀 소통 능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네.
어, 저 전산직렬 쪽으로 생각 중인데 혹시 전산직렬으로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되면은 그 본사인 대구 쪽에서 근무를 하게 되나요? 아니면은 뭐 다른 본부에서도 할 수 있게 되나요?
네, 그 서울 사무소에도 있긴 하지만 그 소수의 뭐 한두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 보통은 이제 대구에서 근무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대구 같은 경우도 이제 대구 본사가 아닌 대구 별관이라고 해서 이제 별도의 장소에서 근무하시게 됩니다. 아, 네. 이제 뭐 다른 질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설명회관 맞은편에 상담 부스 운영하고 네, 질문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구에 연고지를 가지지 않았지만 대구 쪽에서 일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혹시 기숙사라든지 그런 지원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그 좀 이제 일반 전형으로 오신 분들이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사택은 좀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대구에서 근무하시다가 만약에 지역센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대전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가시게 되면 그때는 합숙소를 운영하고 있어서 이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혹시나 이제 추가적인 이제 질문사항이 떠오르시면 저희 맞은편에 상담 부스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채용 설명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